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선한 야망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가져야 하는 선한 야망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때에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고별사로 주신 말씀들입니다. 고별의 말씀은 진정성이 있고 간곡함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지금까지의 모든 삶을 거기에 농축해서 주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 온 천하에 만민에게 땅끝까지, 모든 그리스도인은 모든 민족의 온 천하에 만민에게 땅끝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야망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세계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함께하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 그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고, 이제는 세계를 가슴에 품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민족의 온 천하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사람, 세계를 가슴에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나의 경우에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적, 민족적인 편협함을 버리라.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지역적이고 민족적인 편협함을 버려야 합니다. 내 가정, 내 교회, 내 나라, 내 민족만으로 국한되어지는 편협함, 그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게 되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에 가서 외쳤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러자 역사상 전례가 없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니느웨 성읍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남녀노소 빈부귀천 막론하고 금식하고 통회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대제국의 수도가 한 사람의 하룻길 선교를 통해서 통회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건, 기독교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요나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오늘 본문 일 절과 삼 절에 말씀을 합니다. 일 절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한 성읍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용서를 받았다면 할렐루야 찬송을 불러야 할 것입니다. 더구나 그 사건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아마 온 몸으로 춤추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심지어는 하나님을 위협하는 태도를 갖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나가 그렇게 한 이유를 오늘 본문 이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 기도로 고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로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럴 줄 알았습니다. 나로 하여금 니느웨 성읍에 가서 심판을 외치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그 성을 회개하게 하여 용서하실 줄 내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망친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여 용서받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니느웨는 당시 대제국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과 적대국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여러 번에 걸쳐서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위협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앗수르가 멸망을 해야만 이스라엘이 부흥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적대국 수도에 가서 심판을 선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면 용서하시려는 것입니다. 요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 민족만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지역적이고 편협한, 아주 편협한, 민족적으로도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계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창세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그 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의 후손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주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땅의 열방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요나의 경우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약속과 전망을 지역적이고 민족적인 편애의 교리로 강등시켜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셨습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가나안 땅은 열방에 둘러싸인 지역입니다. 지정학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은 지금 이스라엘 땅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위쪽으로는 유럽 대륙이 있고 옆으로는 아시아 대륙이 있고요. 아래는 아메리카가, 아프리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세계의 중심 지역이 바로 거기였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러한 열방의 중심지에 옮겨 놓으신 것은 그곳에서 거룩한 삶을 통해 열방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에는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자기들만의 신, 지역과 민족의 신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무 쉽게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천하에 오직 한 분이신 신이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자기 민족 그리고 자기 지역의 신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다른 민족, 다른 지역에도 신이 있을 것이다. 아, 그렇다면 다른 지역에 살게 되면 그 지역의 신을 우리가 섬겨야 되겠다. 이런 잘못된 사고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결과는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심히 타락함으로 사명을 잃어버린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지역적 민족적인 편협함을 버려야 합니다. 내 가정, 내 교회, 내 나라, 내 민족만 생각하는 이 편협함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지역적 민족적인 편협함을 버리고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간단하게 몇 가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라. 요나를 비롯한 이스라엘 민족이 지역적이고 민족적인 편협함을 갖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자기들만의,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받은 백성들이거든요. 언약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모든 만물과 모든 영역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을 교회 안에 혹은 종교 영역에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교회를 넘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종교 영역을 넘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모든 영역의 하나님이십니다. 지역과 민족을 넘어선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제한시키지 마십시오. 내 생각, 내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가두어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상천하지에 오직 하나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할 때에 그때 우리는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라. 시편 이 편 팔 편의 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기도는 영적 지경을 넓히는 방편입니다. 내가 품고 기도하는 만큼 내 영적인 지경이 넓혀지게 됩니다. 내가 나와 나의 가족만 위해서 기도한다면 나의 지경은 그것뿐입니다. 그러나 넓혀서 교회를 위해서 지역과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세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한다면 우리 영적인 지경이 넓혀져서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우리의 사랑을 거절하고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고 열방에 나갔을 때에 그 복음을 거절하고 때로는 핍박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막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를 최첨단 미사일과 같다 이렇게 비유를 했는데요. 이 비유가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맞지 않는 것은 최첨단 미사일은 파괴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살리는 역할인 것이지 파괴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같은 비유에 쓸만한 그런 내용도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최첨단 미사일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곳에 원하는 시간에 아주 정확하게 갖다가 꽂아낼 수 있거든요. 기도는 내가 원하는 장소, 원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원하는 때에 보낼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어떤 상황도 나의 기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하게 되면 바로 내가 기도하는 그것이, 여러분이 선교지 한 곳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지금 이 시간 바로 그 기도가 그 장소, 그 선교사에게 그대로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들, 그리고 협력한 선교사들, 여러분이 이름을 불러가면서 한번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만큼 영적인 지경이 넓혀지게 됩니다. 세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세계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다른 나라로 단기 선교를 떠나라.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나라로 선교, 단기 선교를 떠나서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제가 해외를 처음 나간 것은 약 이십칠 년 전에 성지순례를 다녀온 것입니다. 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그 교회 이십 주년을 맞아가지고 정책을 세웠습니다. 모든 교역자들을 성지순례 한번 보내주자. 제가 부임한 그 해에 바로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성지순례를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첫 번 해외여행을 성지순례 다녀오는 복을 제가 받은 사람입니다. 성지순례 다녀온 이후에 제게 변화가 있게 되었는데요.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한 가지는 성경 배경에 관해서 더 깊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냥 읽었던 성경이 성경 바로 그 성지에 가서 확인하고 그 모든 여러 가지 것들을 보게 되어지니 아주 분명한 지식을 갖게 된 것, 그것이고요. 다른 한 가지는 안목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제가 다녀온 이후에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내가 좀 더 일찍 세계 다른 여러 나라를 다녀왔다면 좋았을 것인데 나가서 본 만큼 안목이 열리게 됩니다. 우리의 안목이 이제는 세계적인 안목으로 바뀌어져야 되는데요. 내가 들어서 아는 것도 있지만 더 좋은 것은 직접 다른 나라에 가서 단기 선교를 통해 여러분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교회에서는 단기 선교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그랬고 금년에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코로나가 종식될 것으로 보아 내년에는 여러 단기 선교팀들을 교회에서 만들게 될 것이고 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청하십시오. 소문으로 얻은 지식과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선교 사역에 후원금을 드림으로 선교사들과 동역하라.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혹은 어떤 지역, 어떤 나라를 위해서 후원금을 드리게 되면 내 마음이 어느 순간 바로 그 사람, 그곳에 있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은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가 재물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그 돈을 내가 어디에 쓰느냐 하는 것이 내 마음이 거기에 따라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교 사역에 후원금을 드리게 된다면 바로 내 마음이 그 선교지에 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세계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선교 사역에 드리는 후원금은 그곳으로 파송을 받은 선교사들과 동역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천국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한 사람이 달려와서는 말하기를, 형제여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당신을 알지 못하는데 왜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는 것입니까? 그 사람이 말을 하기를, 당신이 오래전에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헌금을 드린 적이 있지요. 아, 네, 내가 그때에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신이 드린 선교 헌금을 가지고 어떤 선교사님이 내가 살고 있는 아프리카 케냐로 파송을 받게 되었고, 그 지역에 있는 내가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 오게 된 것입니다. 당신의 도움을 통해서 내가 천국에 오게 되었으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선교 사역에 드리는 후원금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은 삶보다 더 오래 남을 수 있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다. 여러분의 기억을 돕기 위해서 영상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은 삶보다 더 오래 남을 수 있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들, 나의 모든 소유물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다 내려놓고 가는 것뿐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가 많은 재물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실제 나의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오늘 밤이라도 우리를 부르신다면 다 내려놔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다른 사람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세우는 생명사역에 드리는 것입니다. 생명사역에 헌신하게 되면 생명의 사역, 이 복음사역, 특별히 선교사역에 나의 것을 내어드리게 되면 금생과 내생에 복을 받게 됩니다. 금생에 내 인생이 의미 있는 인생이 됩니다. 내 생에서는 장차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 걸음 나아가서는 내가 드린 그 헌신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구원받게 될 것이고 그 구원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위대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으면은요, 그 사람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변화되고 그 사람이 속한 지역사회가 변화될 수 있을 것이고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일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만약에요, 이 다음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천국에 갔을 때에 누군가 찾아와서 말하기를 참 감사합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 이상이라도 있으십니까? 천국 친구 만들어야 돼요. 이 땅에서도 좋은 친구들을 많이 갖는 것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천국 갔을 때에 적어도 그 사람이 당신으로 인해서 내가 이곳에 오게 되었으니, 아니 천국에 오는 것만큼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이곳에 오게 되었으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친구를 한 사람 이상 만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선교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선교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든지 보내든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